안녕하세요. 피엠아이지 이보경입니다. 모두를 위한 프로세스 마이닝 온라인 교육을 시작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프로세스 마이닝은 오늘날과 같은 빅데이터 시대에 데이터 분석가나 비즈니스 분석가, 아이티 전문가들이 갖추어야 할 필수 역량이 되고 있습니다. 프로세스 마이닝은 프로세스 수행에 관한 이벤트 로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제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발견하고 분석하는 프로세스에 초점을 맞춘 최신의 데이터 분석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통해 여러분은 실제 프로세스 흐름을 시각화하여 프로세스의 전체적인 모습을 빠르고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병목이나 재작업과 같은 문제 영역을 발견할 수 있고 직감을 분명히 하거나 직감이 틀렸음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세스에 대한 변화가 이루어진 이후 이러한 변화가 실제 효과적이었는지를 객관적으로 검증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세스 마이닝은 머신러닝이나 딥러닝을 활용한 최적화 모형 개발에 도움이 되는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세스 마이닝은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즉 알피오와 결합해 프로세스 자동화 전후 단계에서 프로세스 분석과 최적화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강의를 진행하기 전에 프로세스 마이닝 온라인 강의의 전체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강의는 일 일 이, 삼십 분씩 십 일 과정으로 프로세스 마이닝에 관한 이론과 실습이 오십 대 오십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십 일 동안 하루 삼십 분씩 제공되는 강의를 열심히 듣고 실습을 진행하면 여러분도 실무에서 프로세스 마이닝 분석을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프로그래밍이나 데이터 분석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는 분들도 수강할 수 있도록 교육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하루 분량의 강의를 수강한 후에는 퀴즈가 제공됩니다. 퀴즈를 통해서 학습 내용에 대한 이해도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십 일차에는 유럽 제조업체의 실제 dataset을 활용한 실습 과제가 주어집니다. 본 강의 수강을 통해서 여러분은 네 개의 실제 기업 dataset을 분석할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실습은 프로세스 마이닝 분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상용 프로세스 마이닝 전문 툴인 DISCO를 통해 이루어지겠습니다. 이론 강의를 준비하면서 참고한 서적입니다. 먼저 경영자와 실무 전문가를 위한 프로세스 마이닝은 국내 서적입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출간되었고 이천십칠 년도에 대한민국 학술원 우수도서로 선정되었습니다.
두 번째 서적인 Process Mining in Practice는 온라인 서적으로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실무 프로세스 마이닝 프로젝트 추진에 도움이 되는 내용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본 강의의 내용도 이 온라인 서적에 언급된 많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세스 마이닝 분야의 대가인 반달스트 교수가 집필한 해외 서적이 있습니다. 이 책은 현업에 계신 분들에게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프로세스 마이닝에 관한 방대한 이론적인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 일차 첫 번째 강의 목차입니다. 먼저 사 차 산업혁명의 개념을 살펴보고 사 차 산업혁명이 프로세스 마이닝 측면에서 갖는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프로세스 마이닝의 입력 데이터인 이벤트 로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벤트 발생을 이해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SAP ERP 시스템에서 이벤트 데이터가 기록되는 원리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내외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방대한 데이터를 활용한 학습을 통해서 기계의 지능화, 정보 처리 능력의 고도화가 이루어지는데요. 아이비엠의 인공지능 왓슨, 구글의 알파고, 애플의 시리, 아마존의 알렉사, 페이스북의 챗봇 등이 대표적인 예라 할 수 있습니다. 딥러닝에 대한 큰 관심도 이러한 흐름을 반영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인간과 사물을 포함한 만물이 유무선 네트워크에 연결되고 드론이나 로봇을 활용하는 지능화된 어플리케이션에 기반을 둔 다양한 스마트 서비스가 등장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 차 산업혁명은 산업구조를 바꾸고 일자리나 삶의 모습 등 우리 삶 전반에 총체적인 변화를 야기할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프로세스 마이닝 측면에서 갖는 의미를 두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인류는 지금까지 범용성을 갖는 일부 기술의 혁신적 발전을 통해서 산업이나 소득분배, 문화 등 사회 전반이 바뀌는 세 번의 혁명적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예를 들어 삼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컴퓨터와 인터넷이라는 범용 기술을 통해서 정보화가 이루어졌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등의 범용 기술을 통해서 지능화를 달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 차 산업혁명의 정보화를 통해서 기업 프로세스의 많은 부분에 대한 자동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사실 자동화된 프로세스나 에스에이피 이알피와 같은 아이티 시스템의 지원을 통해서 수행된 프로세스를 분석하기 위해 전 세계 많은 선도 기업들이 프로세스 마이닝을 도입해 왔습니다. 지능화가 목표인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이보다 더욱 많은 프로세스에 대해 자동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카카오뱅크나 케이뱅크가 출연해 대부분의 은행 업무를 자동화한 것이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세스 자동화의 증대는 결국 가치사슬을 구성하는 기존 프로세스들 중에서 프로세스 마이닝으로 분석될 수 있는 프로세스들이 증가함을 의미합니다. 또한 프로세스 마이닝 분석에서 발견된 통찰력이 프로세스 자체의 지능화에 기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프로세스 마이닝의 일반적인 분석 대상 프로세스는 크게 비즈니스 프로세스와 아이티 프로세스로 분류됩니다. 여기서 아이티 프로세스란 아이티 시스템을 이용하는 사용자 프로세스와 함수 호출 등의 정보 시스템 내부 프로세스를 말합니다. 앞에서 강조한 것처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만물이 네트워크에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시스코는 이천이십 년이 되면 인터넷에 연결된 기기의 수가 삼백칠십억 개에 이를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만물이 네트워크에 연결되면 프로세스 마이닝은 비즈니스와 아이티 프로세스의 분석뿐 아니라 네트워크에 연결된 만물의 행동 분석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프로세스 마이닝의 일반적인 분석 대상 프로세스는 에스에이피 이알피나 웹사이트, 모바일 앱과 같은 아이티 시스템에 기반을 둔 비즈니스 프로세스와 아이티 프로세스입니다. 이와 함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네트워크에 연결된 만물의 행동 분석에 프로세스 마이닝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프로세스 마이닝 분석을 위해서는 누가, 언제, 무엇을 했는지를 기록한 이벤트 데이터가 있어야 합니다. 이벤트 발생과 이를 저장한 이벤트 데이터에 대한 이해가 프로세스 마이닝 이해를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은 일상생활에서 수많은 이벤트 데이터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 출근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버스를 탈 때 교통카드를 태그합니다. 이때 삑 하는 소리가 나면서 이벤트가 발생하고 관련 이벤트 데이터가 저장이 됩니다. 버스에서 내릴 때도, 그런 다음 환승을 위해 지하철역에서 교통카드를 태그할 때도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지하철을 타고 가면서 페이스북에 올라온 친구의 글에 좋아요를 누르는 순간에도 이벤트는 발생합니다. 출근하는 모습을 휴대폰 카메라로 찍을 때도, 이 사진을 카카오톡을 통해 친구에게 전송할 때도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또한 네이버나 다음에 올라온 새로운 뉴스를 클릭할 때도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일상에서 끊임없이 이벤트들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은행 업무의 대부분을 자동화한 카카오뱅크 앱에서 계좌 개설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앱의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이때 관련 이벤트 데이터는 다음과 같은 정보를 저장합니다. 먼저 누가에 해당하는 카카오뱅크에 로그인한 사용자 아이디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
또한 언제에 해당하는 신청하기를 누른 시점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 이와 함께 해당 이벤트가 어떤 행동과 관련되었는가를 나타내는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 여기서는 카카오뱅크 계좌 개설 신청하기가 이러한 행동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발생한 이벤트가 특정 프로세스 instance에 소속됨을 나타내는 아이디가 저장이 되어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누가에 해당하는 사용자 아이디가 케이스 아이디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케이스 아이디를 명확히 이해하기 위해 병원의 환자 치료 프로세스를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이 치료를 위해 병원에 등록하고 검사를 받고 그에 따른 진단과 치료를 받고 퇴원을 한다면 이 과정이 하나의 프로세스 instance 또는 케이스가 됩니다. 이 경우 케이스 아이디는 여러분에게 발급된 환자 번호가 됩니다. 여러분이 병원에 등록하고 검사를 받고 치료받을 때 발생한 이벤트들은 케이스 아이디를 기준으로 이벤트 발생 시간에 따라 나열됩니다. 즉, 여러분의 환자 번호를 기준으로 해당 이벤트들을 하나의 프로세스 instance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국내 대부분의 대기업이 사용하고 있는 SAP ERP 시스템의 구매 오더 생성 화면입니다. 구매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입력한 이후에 저장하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이때 누가에 해당하는 정보는 SAP ERP 시스템에 로그인한 사용자 아이디가 되겠습니다. 언제는 저장하기 아이콘을 클릭한 시점 정보가 됩니다. 무엇은 activity 이름으로 구매 오더 생성이 될 수 있습니다. 발생한 이벤트의 소속을 나타내는 케이스 아이디는 SAP ERP 시스템이 부여한 구매 오더 번호가 될 수 있습니다. 또는 구매 오더에 포함된 개별 구매 항목이 구매되는 과정을 분석하고 싶다면 구매 오더 번호와 항목 번호를 결합한 것을 케이스 아이디로 선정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 아이디에 관한 자세한 설명은 이 일차 두 번째 강의를 살펴보기 바랍니다. SAP ERP 시스템은 수만 개의 테이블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구매 오더 생성과 같은 이벤트가 발생하면 관련 이벤트 데이터가 이러한 테이블들에 저장이 됩니다. SAP ERP 구매 프로세스에서 이벤트 데이터가 기록되는 원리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래에 생성 버튼을 클릭하는 것은 이전 화면에 저장하기 아이콘을 클릭하는 것과 동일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경우에 이벤트의 소속을 나타내는 케이스 아이디인 구매 오더 번호와 항목 번호의 결합 정보와 무엇을 나타내는 activity 이름인 구매 오더 생성, 언제에 대응되는 생성 일시, 누가에 대응되는 김영희와 기타 다른 정보가 SAP ERP 시스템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됩니다.
생성된 특정 구매 오더 항목의 계약 납기일을 변경하는 경우에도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이 경우에도 케이스 아이디에 해당하는 구매 오더 번호와 항목 번호의 결합 정보와 activity 이름인 계약 납기일 변경, 언제를 나타내는 timestamp 정보인 변경 일시, 누가에 대응되는 김영희와 기타 다른 정보가 SAP ERP 시스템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됩니다. 이와 비슷하게 자재 입고 및 송장 수령을 하는 경우에도 관련 이벤트 데이터가 SAP ERP 데이터베이스에 동일한 원리로 저장이 됩니다. SAP ERP 시스템에서 구매나 판매 프로세스의 수행 중에 발생한 이벤트에 관한 데이터는 SAP ERP 시스템의 테이블에 저장이 됩니다. 이때 발생한 이벤트는 구매나 판매 프로세스의 각 단계에 대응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SAP ERP 시스템의 테이블에 저장된 방대한 이벤트 데이터를 프로세스 마이닝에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 데이터를 추출하고 변환하는 전처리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전처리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이벤트 로그를 활용하면 여러분은 프로세스 마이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본 교육의 실습에서 활용되는 네 개의 dataset은 전처리를 거친 이벤트 로그입니다. 프로세스 마이닝의 입력 데이터인 이벤트 로그의 구조에 대해서는 이 일차 강의에서 다루어질 것입니다. 데이터 추출에 대해서는 오 일차 강의에서 다루어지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벤트의 개념과 이벤트 데이터가 기록되는 원리를 꼭 이해하기 바랍니다. 발생한 이벤트는 어떤 프로세스 instance에 속하는가를 나타내는 케이스 아이디와 무엇에 관한 것인가를 나타내는 activity 이름, 언제 발생했는가를 나타내는 timestamp 정보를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물론 이벤트의 발생 주체를 나타내는 누가와 관련된 정보를 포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일 일차 두 번째 강의에서는 프로세스 마이닝에 관한 개략적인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